계속 우리가 여러 가지 개념들을 배우고 있는데, 균형분석. 예. 자, 균형분석 나오는데 페이지 24쪽이죠. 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대부분 경제 모형은 균형분석을 기초로 구성되고, 균형분석은 경제에서 가격이 행하는 기능을 설명한다. 예, 균형분석은 경제에서 가격이 어떻게 무브하는지, 그지? 가격이 행하는, 그지? 예, 기능을 설명하는 겁니다. 가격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말이 좀 어렵다, 그지? 책 번역서가 되다 보니까, 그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먼저 균형은 뭐냐? 균형, 뭐, 다 배웠다, 그지? Equilibrium 맞나? 제가 영어 철자가 좀 시원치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찾아서 확인하기 바라겠습니다. 균형, 균형, 그지? 자, 균형은 외부에 임팩트가 없다면, 충격이 없다면 경제에 참여한 개인이나 조직이 자신의 행동을 변경하지 않는 상태. 당연히 이건 이해되죠, 그지? 내를 누가 건들지 않으면 나는 그대로 있을 거야. 그지? 균형 상태에 있을 거야. 이거 얘기고. 따라서 우리가 이런 균형을 찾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어떤 우리 마켓이 있으면 시장의 참여자를 갖다가 식별하고, 그지? 경제에서는 균형을 찾기 위해서 시장의 참여자를 갖다가 먼저 식별하고 어떤 사람이 들어왔는지, 그 다음 이 사람들의 목적이 뭔지, 그지? 그 다음에 어떠한 제약, 그지? 법적 제약 또는 제도적인 제약이나 규칙에서 행동하는지, 이 사람들이, 그지? 어떤 시스템의 어떤 규칙 안에서 움직이는지 관찰합니다. 그지? 이런 것들이 설치, 참여자가 다 달라지거나 목적이 달라지거나 그 다음에 어떤 제약이나 규칙이 달라짐에 따라서 균형이 달라지기도 하기 때문에 균형이 있다고 하면 이걸 찾아내야 되고, 그 다음에 균형이 존재하고 하는지 안 하는지, 존재 유무, 균형이 단일한지 유일한지, 그지? Only one인지, 그다음에 균형이 안정적인지 불안정적인지, 예, 균형이라도 불안정적일 수 있잖아, 그지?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한단 말이야, 그지? 자, 그렇고. 자, 그럼 그 다음에 균형과 반대되는 불균형. 만약에 불균형이 발생됐을 때, 불균형이 발생됐다면 어떻게 우리가 조정하느냐 말이야. 예? Coordination 하냐 말이야. 자, 불균형은 뭐 가지고 한다? 가격을 통해 가지고 한다. 예, 경제에서는 이 가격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뭡니까? 예, 시그널입니다. 시그널. 예, 코어입니다. 코어. 핵심입니다. 가격을 통해서 모든 걸 다 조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균형 분석입니다. 그죠? 예. 불균형은 그래서 뭐 때문에 생긴다? 가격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생긴다. 그래서 가격 조정만 잘하면 된다는 얘기고요. 따라서 가격이 변하면은 경제에 참여한 개인이나 조직의 행동이 변화된다고 합니다. 예, 따라서 가격 조정은 언제까지 이루어지느냐? 개인이나 조직의 의도가 모두 자기 의도된 대로 실현되면 자신의 행동을 다시 변경하지 않을 때까지 계속 진행합니다. 자, 가격 조정은 어떻게 된다고요? 개인이나 조직의 의도가 모두 실현되어서 자신의 행동을 다시 변경하지 않을 때까지 계속 진행됩니다. 그지? 예, 그 상태. 더 이상 이 사람들이 꿈쩍하지 않는 그 상태까지 가격 조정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끊임없이. 예, 그래서 불균형이 새로운 뭐로 간다고? 균형에 도달한다는 겁니다. 그지? 따라서 새로운 가격에서 가격의 움직임을 통해서, 그지? 개인의 의도가 모두 실현된다면 더 이상 움직일 이유가 없잖아. 그지? 그래 되면 어떻습니까? 가격 조정이 멈춰지고 모두 만족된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그지? 불균형에서 새로운 균형 상태로 옮겨진다는 얘기입니다. 됐고. 많이 좀 어렵죠. 그죠? 예. 이해 안 되면 일단 넘어가. 일단 넘어가. 넘어가 상관없습니다. 자, 다음 가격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새로운 균형이 또 뭔가를 바꾸고, 그지? 외부충격. 약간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 앞에 나와야 되죠. 뒤에 나오고 있네. 균형 다음에 사실은 외부충격이라고 하는 게 먼저 나와야 되는데, 예. 이거부터 먼저 설명해 버렸네. 빼버려야지. 예. 위치 좀 바꾸자. 바꿔버리고, 아, 이게 약간 좀 그렇네. 예. 자, 외부충격 이미 설명했습니다만 이런 겁니다. 이전의 균형이 있고 새로운 균형이 있다. 이전 균형이 있다. 근데 어떤 외부적인 충격을 통해서 불균형이 발생됐지, 그지? 불균형이 발생되면. 외부 충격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주로 우리가 경제정책, 정부의 경제정책을 통해서 경제에, 우리나라의 경제에, 한 국가 경제에 영향을 줘가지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발생할 수 있잖아, 그지? 뭐, 오일 쇼크라든지, 그지? 원료 쇼크라든지, 그지? 코로나라든지, 전쟁이라든지, 그지? 이런 것들, 예. 그지? 또는 국가 내부에서 발생되는 어떤 정책, 그지? 예를 들어서 은행이 이자율을 갖다가 올린다 내린다든지, 밀가루 가격을 조정한다든지, 뭐 그런 어떤 정책에 의해 가지고 어떻습니까? 하나의 사건들로 발생될 수 있고, 안 그러면 외부적으로, 그지? 환경적으로도 발생하는 게 대표적인 게 뭐 코로나라든지 전쟁이라든지, 그지? 맞죠? 그다음에 뭐 기름 산유국들에 있어 가지고 담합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어떻습니까? 충격이 될 수 있겠지, 그지? 아무튼 간에 그런 거고. 자, 충격에도 크게 두 가지가 있지. 공급 충격과 수요 충격이고, 공급 충격은 어떻습니까? 시장의 공급자에게 미치는 충격입니다. 예, 공급자니까 물건을 만들어 가지고 유통시키는 사람들이라고 보면 되겠지. 주로 어떤 물건을 갖다 만들 때 들어가는 어떤 여러 가지 비용들이 상승되는 거지. 아까처럼 원료 가격, 원료 가격이 상승된다든지, 그지? 그다음에 수요 충격은 시장의 수요자에게 미치는 영향이죠. 예, 물건, 그러면 예를 들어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재화의 가격이 올라간다든지 내려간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런 것들이고요. 됐습니다. 당연히 외부의 충격이 주어지면 불균형이 초래돼 가지고, 그지? 외부 충격으로 인해서 개인이나 조직은 자신의 의도가 실현되지 못하는 불만족 상태에 빠지지. 그래서 불균형 상태가 바로 불만족 상태가 되는 거고, 이런 불만족 상태, 즉 불균형 상태는 어떻습니까? 역시 아까 말했다시피 가격 조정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균형에 도달한다. 아까 그 얘기잖아, 그지? 다시 한번 더 설명한 것밖에 없죠? 예. 이런 겁니다. 그림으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낸 겁니다. 그죠? 이전의 균형과 새로운 균형이 있는데, 전에 균형이 있었는데 외부 충격에 가지고, 그지? 예, 외부 충격 중에서 공급 충격도 있을 수 있고 수요 충격이 있는데 불균형이 발생하면 사회적인 불만족 상태에 따라 가지고 개인이나 조직은 상당히 어떻습니까? 불행해진다. 불행해질 수 있다. 따라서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을 갖다가 조정하는 게 뭐다? 가격을 통해서 조정하면 시장이 안정화돼 가지고 새로운 어떻습니까? 균형점에 가게 된다. 뭐 이 얘기입니다. 그지? 됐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균형을 평가할 때 크게 두 가지가 있다. 그지? 하나는 뭐냐면 실증경제학적 측면에서 균형을 평가하는 게 있고, 하나는 규범경제학 측면에서 하는 게 있는데, 실증경제학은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어떠한 충격이 주어지면 어떠한 결과가 초래될 것이라고 예측할 뿐이다. 예? 예. 임팩트가 주어지면 결과가 나온다. 예측할 뿐이고, 이러한 결과가 바람직한지는 평가하지 않는다. 좀 요러니까 좀 애매모호하잖아. 다른 말로 하면 실증경제학 있는 그대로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descriptive economics라고 합니다. 그래서 descriptive, 시험 칠 때는 영어는 안 물어봅니다. 그래, 있는 그대로 어떻습니까? 경제 현상을 갖다가 기술합니다. 기술해가지고 있는 사실 그대로 분석하고 어떤 경제 현상 간에 존재하는 법칙을 발견하거나 어떻습니까? 경제 현상의 변화를 예측하는 경제 분야입니다. 그래서 주로 데이터를 가지고 검증을 하죠. 예, 검증합니다. 검증. 예. 예를 들어서 물가가 뭐 20%다, 30%다. 예, 소득 수준이 뭐 예를 들어서 1년 연간 소득 수준이 예를 들어서 뭐 1,000만 원이다, 2,000만 원이다. 주로 숫자를 가지고 분석 결과를 갖다 제시해 줍니다. 됐죠? 반대로 규범 경제학은 어떻습니까? 규범 경제학은 경제 현상에 대해서 가치 판단. 예. 우리가 예를 들어 아까 앞에서 했던 실증 경제에서 나온 객관적 수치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뭐 GDP가 소득 수준이 예를 들어서 뭐 10,000달러다, 20,000달러다. 이래 따지는 거는 실증 경제학이고, 자, 이 기반하에서 만약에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소득이 뭐 10,000달러다. 그렇기 때문에 선진국은 3만 달러인데 우리가 아직까지 선진국보다 못 산다. 그러니까 정부는 똑바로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있잖아. 가치 판단을 넣는 거. 예, 실증 경제학의 토대 위에서 바람직한 상태를 설정하고 어떻습니까? 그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다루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정치 경제 또는 뭐 경제 정책 같은 거 우리가 할 때 어떻게 돼야 된다 해가지고, 그지? 하는 거, 이런 게 규범경제학이고요. 그지? 새로운 균형이 과거에 비해서 과연 바람직한지 어떤지를 분석하는 거다. 자, 이 규범경제학에서는 기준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파레토 기준도 있고 칼도익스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파레토 기준은 어떻습니까? 새로운 어떤 균형 상태에서 어느 누구도 손해를 안 보고 어떤 사람이 만약에 이득을 본다. 그지? 우리나라 국민 전체가 있는데 국민 전체가 뭐 한 5천만 되는데 어느 누구도 손해 안 봤어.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득을 보고 있어. 자, 이득을 보는 사람이 있어. 그럼 어떻습니까? 과거보다는 좀 더 이 경제가 나아졌다. 예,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게 파레토 기준이고, 사실 이런 경우는 드물겠죠, 그지? A가 이득을 얻으면 B는 반드시 손해를 보게 되어 있는데 좀 아주 이상적인 기준이고, 칼도익스 기준이 어떻습니까? 좀 파레토 기준보다는 좀 더 현실적입니다. 칼도익스 기준은 어떻습니까? 어떤 시장 참여자가 전체적인 총량, 총이익이 증가하면은 바람직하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예를 들어서 뭐 총이익이 막 증가되면 바람직한데, 요 안에는 뭐 어떤 사람은 소득이 줄어들고, 국민 전체가 5천만이면 여기서 소득이 줄어드는 사람도 있고, 그지? 100원 줄어드는 사람이 있고, 1000만 원 줄어드는 사람이 있고, 뭐 1억 줄어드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 10억 증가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총량이 증가됐다면은 이 사회는 어떻습니까? 바람직하다. 그지? 그래서 이런 어떤 외부 충격은 이런 외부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전체적인 어떤 소득 수준이 올라갔다 이러면 어떻습니까? 바람직하다. 뭐 이렇게 판단한다는 거지. 됐습니다. 그래서 칼도익스 기준이 사실 파레토 기준보다 좀 더 현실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지? 자, 균형 분석은 따라서 자, 이런 것들인데, 예, 균형은 이런 식으로 평가하고 균형 분석의 한계를 갖다가 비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뭐냐면은 균형 분석은 무질서하게 보이는 시장 거래가 가격을 통해 어떻게, 그지? 가격을 통해서 조정한다 했잖아. 불균형을, 그지? 그렇지만 그 가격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변하는지를 잘 설명 못합니다. 그지? 불균형이 발생했을 때, 어떻습니까? 임팩트, 그지? 불균형이 발생되면은 가격 조정을 통해 가지고 균형 상태로 만들어 나가잖아. 이게 균형 분석인데, 그럼 이 가격은 어떻게 변하는지를 갖다 설명 못합니다. 예, 이 균형 분석 한계고요. 그래서 오스트리아 경제학파들은, 경제학파가 있거든요. 예, 오스트리아 경제학파, 뭐 제도주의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예, 뭐 때에 따라서는 아무튼 간에 오스트리아 경제학에 따르면, 학파에 따르면, 학파.
기업가는 불균형 상태에서 이용기회를 발견하는 사람들이더라. 보니까 불균형일 때 기업가는 어떻습니까? 이 불균형 힘든 상황이잖아. 그지? 이런 상황에서 기업가는 좀 더 어떻습니까? 이용기회를 갖다가 발견해서 돈을 더 잘 벌더라. 즉 위기가 기회인 사람들이지. 자, 이러한 기업가의 행동을 통해서 경제는 어떻다? 균형을 향해 나가는 거지. 단순하게 가격을 갖다가 조정한다 해가지고 균형을 가는 게 아니다. 그지? 기업가의 행동, 기업 철학, 기업 정책 이런 것들이 사실은 가격을 조정하는 것이지, 예, 가격이 어떤 이런 행동들이 가격을 조정해서 균형을 하는 것이지, 가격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어떤 불균형을 갖다가 해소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균형 분석은 현실을 똑바로 못 보고 있다. 왜곡한다. 이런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됐죠? 자, 벌써 25분 지났는데요. 자, 봅시다. 자, 미시경제학과 거시경제학 좀 설명하다 말았는데 수업 시간에도 미시경제학은 말 그대로 아주 작은 거 연구하는 겁니다. 경제현상 중에서 작은 거, 마이크로한 거, 그지? 다음 거시경제학은 큰 거, 경제학에서 큰 부분, 그지? 매크로한 거 연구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거고요. 그래서 미시경제학은 개별적인 소비자라든지 가계, 기업들의 의사결정을 다루는 경제학 분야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거시경제학은 경제 전체 혹은 정부, 가계, 기업 부문과 같은 집계 부문, 그지? aggregate 된 거, 그지? aggregate 된 거지. AGR이 총합적인 거지. 합쳐진 거. 부문을 다루는 경제학 분야다. 그래서 미시경제학은 어떻습니까? 특정한 생산물의 가격, 단일 기업에 고용된 노동자 수, 그 다음에 특정 기업의 어떤 가계의 수입, 소득, 그지? 또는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이나 정부기관, 가족의 지출 이런 걸 다루는 것이고, 거시는 반대지, 그지? 반대지. 말 그대로 경제의 전반적 윤곽을 조망한다. 그지? 예, 어떤 집계 변수들 간의 관계를 갖다가 규명한다. 총량을 다루, 총량을. 그지? 총량을 다루고, 그래서 분석 대상이 총산출, 뭐 그로스한 거, 그로스 이런 거, 아웃풋 이런 거 다룹니다. 총고용, 그지? 총소득, 총지출, 그 다음에 일반 물가 지수, 그지? Price index 이런 거 다룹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그림에도 나와 있죠. 페이지 보면은 몇 쪽이야? 페이지 27쪽에 그림 나와 있죠. 그지? 예. 비유하자면 미시경제학은 모래나 자갈, 조개 조각을 분석하는 것이며 이에 비해서 거시경제학은 해변을 분석하는 것이다. 됐습니다.